안녕하세요. 어, 보니까 다 들어와 주신 것 같은데 바로 시작해도 될까요?
네, 시작하십시오.
네.
네.
오늘은 여기 모인 많은 분들과 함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국민 한 사람이라도 더에 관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인사 나눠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그럼 작은 혁신이 낳은 큰 성과로 불리고 있는 LDS 주사기, 얼마나 중요했고 시급했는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인체에 주입하고 나면 주사기 내 빈 공간만큼은 그 약액이 버려지게 됩니다. LDS 주사기 같은 경우는 이 빈 공간을 최소화시켜서 접종 이후에 버려지는 약액을 최소화하는 특수 주사기가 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백신 확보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리 정부도 이에 대한 고민을 여러 가지로 하고 있었으며 어, 발빠른 협업을 시작으로 해서 국내 인증 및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까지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촌각을 다투는 급박한 상황이었던지라 비하인드 스토리가 많은데요. 크리스마스 이브의 기적이라고도 불리잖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다 같이 모인 날이 크리스마스 이브 즈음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안전성과 성능 검증을 위해서는 시제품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금형 제작부터 시제품 생산까지 사실 이 모든 걸 단 사 일 만에 해냈으니까 기적이라 할 만도 할 것 같습니다.
와, 지금 <laughs> 반응들이 뜨겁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지만 모든 건 정부 부처를 비롯해서 민간 기업이 함께 반드시 이 주사기를 개발, 생산해내겠다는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 이후 대량 양산 체계라는 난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중기부에서 큰 역할을 해주셨다고 들었는데요.
예, 이 과정을 한 줄로 정리하자면 중소기업의 혁신과 도전, 그리고 상생협력이 아닐까 합니다. 의료기기 제조 중소기업 풍림파마텍은 특허 기술은 있었는데요. 하지만 생산 경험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대기업 기술 멘토가 투입되는 중기부의 대중소 상생형 스마트 공장 구축 프로젝트를 긴급 가동하였습니다. 먼저 방역물품 패스트트랙 절차를 적용하여 스마트 공장 지원 행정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하고 설비 자금, 저리융자 지원은 물론이고 인력 추천까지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특히 대기업을 통한 제조 노하우도 전수하였는데요. 그 결과 단 한 달 만에 LDS 주사기를 매월 일천만 개 이상씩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달청 역시 긴급한 상황 해결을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네, 코로나 백신은 모두가 염원하고 기대했던 일인데요. 그 무렵 각국에서 외교력을 총동원해서 백신 우선 구매를 추진했습니다. 그야말로 백신 확보 전쟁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 우리 정부도 백신 긴급 구매를 추진하면서 접종의 필수인 대량의 주사기 조달을 체크해봤지만 대부분의 업체들이 소규모 생산을 하거나 공공조달 입찰 경험이 전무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LDS 주사기 긴급 조달 사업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실행 목표를 설정하였습니다. 주사기는 먼저 현장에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는 모토 아래 백신용 주사기 전담 티에프팀을 구성하였는데요. 긴급하고 중요한 사안인 만큼 시장의 불확실성을 극복하고 계약을 진행할 사명감, 책임감이 투철한 지원자로 구성했습니다. 직접 발로 뛰면서 주사기 생산업체들을 대상으로 설명회도 개최하고 일 대일로 신속 계약도 지원하였습니다. 그 결과 백신용 주사기 팔천사백만 개를 계약하고 일 차 접종 구십일만 명을 성공적으로 완료할 수 있었고요. 공공조달 계약 체결로 주사기 제조업체 고용 창출 성과까지 거둘 수 있었습니다.
와, 진짜 영화네요, 영화. K방역 칭찬합니다. 사실 일본 등 일부 국가에서는 일반 주사기 조달로 이십 퍼센트 이상의 백신을 낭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LDS 주사기 수급 대응 모범 국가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우리의 LDS 주사기가 세계로 뻗어나가 하루빨리 코로나십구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협업 사례. 자, 오늘 어떠셨나요?
예, 정부 부처와 중소기업이 함께 일궈낸 성과도 성과지만 그보다 더 값진 과정의 가치를 함께 나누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려운 시기 여러분 같이 삽시다!
코로나 장기화로 국민 모두가 몸과 마음은 지쳐가는데 방역에 대한 긴장감도 사실 느슨해, 느슨해지기 쉬운 상태이죠. 그래서 다시금 코로나 극복에 대한 마음을 다시 한번 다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국민이 안심하고 코로나 백신 예방 접종을 받을 수 있도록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지금처럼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위기를 극복해 나가면 언젠가는 온택트가 아니라 다정하게 아이 컨택트하며 마주할 날이 오겠죠? 그날을 기다리며 응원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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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